자, 340번이야. 세 조건 P하고 Q하고 R에 대하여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. 이때 AB에 대하여 A-B의 값을 물어보지. 됐어? 자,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. 그럼 충분 조건 앞에 쓰면 되지. P이면 뭐 Q가 성립하는 거지. 자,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. 그럼 Q는 뒤에 적고 R을 앞에 쓰면 되지. R이면 Q가 성립하는 거지. 됐어? 자, 근데 이렇게 성립하는데 PQR을 볼 때 너네가 읽을 때 요걸 주의해서 봤었어야 돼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가 보이지. 이때는 뭐 취하는 게 편하다 했어? 기억나? 대우 취하는 게 편하지. P이면 Q가 성립하니까 뭐 not Q이면 not P가 성립하겠지. 그치? 또 R이면 Q가 성립하니까 뭐 not Q이면 not R이 성립하겠지. 이제 각각에 대해서 풀어보면 되겠지. Not Q야. Not Q는 뭐 x-a가 0이 되는 거. Not P면 뭐야? Not P면은 어디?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제로가 되는 거지. Not Q이면 뭐야? Not Q이면 우리가 뭐 x-a가 제로가 되는 거고 not R이면 뭐 적어야 돼? Bx의 제곱 마이너스의 3의 x 더하기 5는 제로가 되겠지. 됐어? 따라서 이제 뭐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따로 이제 한번 풀어보면 되겠지. 왼쪽에 x-a가 제로가 된다라는 건 x가 a가 될 때지. X가 a가 될 때 뭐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제로가 된다는 거고. 1번 풀어보자. 그럼 x가 a니까 x가 a를 대입해버리면 되잖아. 맞지 뭐? 2a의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은 제로지. 그럼 뭐 1, 2, 1, 1, 2, 1은 2, 1은 1, 마플, 마플. 맞지? 따라서 얼마? a 마이너스 1에 2a 더하기 1이 제로가 되지. 그럼 a가 뭐가 돼? 1이 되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고. 됐어? 근데 a가 0보다 크네. 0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은 안 될 거고 a는 1이 되겠네. A는 1. 됐어? 자, 그 다음에 뭐? 두 번째는 x-a가 제로가 되니까 언제? X가 a가 될 때 우리는 뭐? Bx의 제곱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5가 제로가 되는 걸 체크할 거라고. 근데 방금 봤지만 a가 1인 거 찾았지? 그래서 우리 뭐 a가 1이니까 x는 1인 거 찾았다고. X가 1일 때 뭐 bx의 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5는 제로가 되니까 1을 대입해버리면 될 거야. 대입해버리면 b 마이너스 3 더하기 5는 제로가 되니까 b라고 하는 거 요거 계산하면 2잖아. 그럼 이 양은 마이너스 2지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. 따라서 a는 얼마? 1, b는 마이너스 2가 나왔네. A는 1, b는 마이너스 1. A는 1, a 여기지. 여기다 적을까? A는 1, b는 마이너스 2. 그럼 a 마이너스 b는 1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1 플러스 2가 되어서 뭐 3이 되겠네. 따라서 답은 3. 됐지? 끝.